사실 마샬 하면은 저는 카페 인테리어용 스피커? 그냥 예쁘기만 한 거 아니야? 라는 편견이 좀 있었어요. 어떠셨어요? 눈물이 줄줄 나나요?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오늘은 이 마샬의 Heston60 그리고 Heston 200 서브를 들으면서 우리 함께 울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laughs> 네, 물론 가장 좋은 소리는 저는 라이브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라이브로 듣는 감동을 넘어갈 수 있는 스피커는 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공간감, 음장감, 해상력 좋은 스피커로 들으면 그나마 좀 이렇게 원음에 가깝게 그 감동을 느낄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마샬 하면은 저는 카페 인테리어용 스피커? 그냥 예쁘기만 한 거 아니야? 라는 편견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마샬 헤드폰이 예쁘기는 한데 소리가 과연 좋을까? 저 구조가 이렇게 귀를 확 덮는 것도 아니고 그냥 over-ear고 괜찮을까? 이런 또 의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은근히 평이 괜찮은 것을 보고 그렇다면 사운드바랑 우퍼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좀 기대로 이 제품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마샬 Heston 60. 이 제품 솔직히 말하면 일단 생긴 게 반 정도 먹고 들어가는 사운드바예요. 그리고 이게 킥이 뭐냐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마샬 빡 <laughs> 이렇게 됩니다. 이거 자석이고요. 이렇게 떨어져서 뗐다가 붙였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것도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근데 스피커에 돈 100만 원 넘게 쓰면서 이것 좀 귀엽고 디자인 예쁘다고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스펙 하나하나 뜯어서 살펴보면서 실제로 어떤지 또 어떤 점이 아쉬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eston 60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가로 길이 730 그리고 124, 68mm, 무게는 2.76kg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그렇게 엄청 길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그 아파트 TV 다이라고 하잖아요. 그 선반이 한 120cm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 요건 73이니까 굉장히 아담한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큰 TV보다는 한 45인치에서 한 55인치? 그 정도 밑에 두기에 사이즈가 딱 괜찮은 그런 사운드바예요. 65인치, 75인치, 85인치 TV 밑에다가 딱 놓고 보기에는 딱 떨어지는 느낌은 아닐 수 있다. 조금 작게 느껴질 수는 있다. 다만 얘가 이렇게 조금 컴팩트한 만큼 무게도 2.76kg이기 때문에 TV 밑에 이제 브라켓 같은데 설치를 하실 경우에는 부담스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Heston 60 말고 Heston 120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길고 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제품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대 피크는 56W고요. 총 7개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3인치 우퍼 2개, 1.25인치 풀 레인지 5개 구성이라서 가운데서 대사가 나오고 양 옆에서 공간감이 느껴지고 위로 이제 효과음이 퍼지는 식으로 사운드를 펼치는 구조인데요. 이 트위터가 앞쪽으로 있는데 이게 약간 살짝 향하게 되어 있어요. 비스듬히. 그래서 내 귀보다 이게 조금 낮더라도 이 앞쪽에 앉았을 때 소리가 최적화로 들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최대 사운드 압력은 89데시벨인데요. 이게 이제 조용한 환경을 생각하면 89면 충분히 크고, 좀 뭐 벽체가 약하거나 층간소음이 좀 있는 집이다라고 하면은 층간소음이 느껴질 수 있는 정도의 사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스펙만 보면은 아, 사운드가 엄청 빵빵하네의 느낌은 아니잖아요. 근데 대신에 작은 바 안에 앰프를 여러 개 쪼개 넣어서 다채널 컨트롤에 집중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TV 기본 스피커 같은 거랑 좀 비교를 해가지고 들어보면은 뭐 볼륨도 그렇지만 해상력, 공간감 이런 게 확실히 조금 더 뛰어나다는 느낌이 들고요. 한국 아파트가 천장이 낮고 벽이 가깝잖아요. 그래서 애트모스가 막 과장되게 퍼지기보다는 머리 위랑 TV 주변에 소리가 약간 꽉 찬다? 그런 느낌에 가깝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거실이 크거나 이 사운드바에서 좀 멀리 앉는 구조가 됐을 때는 이게 좀 수치가 아쉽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귀를 막 빵 때리는, 집이 막 확 울리는 그 정도의 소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실제 이제 아파트나 공용주택에서 많이 거주를 하는 한국 어떤 그런 주거 문화상 이런 스피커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가정용으로는 좀 적당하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파수는 45Hz에서 20kHz. 드라마, 영화 같은 거 볼 때 좀 사운드 안 좋은 기기로 이걸 시청을 하면은 대사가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그것도 요즘에는 거의 한국어도 뭐 자막을 보기 때문에 많이 <laughs> 극복을 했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대사도 굉장히 좀 또렷하게 들리는 편이고요. 음악을 들었을 때 보컬이랑 악기 분리도 괜찮은 편이에요.
I'm not that easy to tame. You should see me under these lights, all my tears turn ice. I told her 3,
소리는 선명한데 약간 가슴을 둥둥 치는 사운드가 막 이 전신으로 느껴지는 그런 느낌은 이 Heston60 하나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연결과 편의 부분 한번 살펴보면요. HDMI eARC 연결할 수 있고요. 3.5mm aux in 단자가 있습니다. 서브우퍼랑 앱에서 무선 연결할 수도 있는데 유선 연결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USB-C 단자도 있습니다. 와이파이 6 지원하고요. 블루투스 5.3 지원합니다. 에어플레이, 구글캐스트, 스포티파이 커넥트, 타이달 커넥트도 지원해요. 그냥 블루투스 연결하시거나 아니면 와이파이 해서 그 금색 마샬 앱에서 페어링 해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이게 120은 랜 포트가 있는데 이 Heston 60은 랜 포트가 없어요. 근데 이거 이제 다 와이파이로 연결하면 되니까 그게 뭐 크게 이렇게 크리티컬하게 불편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한 점이 뭐였냐면 이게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요. 은색 앱, 금색 앱 두 개 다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아서 그냥 영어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게 조금 아쉬웠는데 뭐 그게 메뉴가 어렵거나 연결이 어렵진 않아서 그냥 뭐 크게 불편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좀 한국어 정도 지원해줬으면 더 좋겠다는 아쉬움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 이 Heston 60은 이 사운드바로 뭐 선명한 소리 이런 거 괜찮아요. 디자인도 예쁘고 좋은데 이게 정말 좀 영화관 정도의 감동을 느끼고 싶거나 아니면은 베이스가 강한 장르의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그냥 클래식을 들을 때도 첼로 소리 같은 것도 이 서브 우퍼가 있고 없고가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풍성한 소리, 쿵쿵 울리는 그 베이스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Heston sub 200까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 출력 236W고요. 5.25인치 dual 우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0에서 150Hz 음역대를 소화하고 최대 사운드 압력이 99데시벨이에요. 30까지 내려간다는 거는 초저역대도 얘가 표현을 해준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이 깊은 저음이 이렇게 이렇게 손을 댔을 때 손으로도 느껴질 정도고, 물을 좀 위에다가 쏟아봤는데 이 파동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She fall through plenty, her and all her guineas. Yeah, we at the top floor, right there off Duini.
236W, 98데시벨이라는 이 출력에 대한 수치는 사실 일반적인 아파트 같은 데나 뭐 오피스텔이나 주택에서 틀면은 약간 인터폰 올 수도 있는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주택에 거주하시거나 소리가 좀 상관없는 상업 공간이라든가 그런 곳에서 사용하시기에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가정에서 이걸 뭐 영화 보거나 이럴 때 쓰신다고 하면은 볼륨을 100까지는 쓰실 수 없을 것 같고 한 30%, 40% 정도의 볼륨만 틀어도 아, 충분히 영화관 온 느낌이다, 충분히 콘서트 현장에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브 200을 한 50% 정도만 해놓고 소파 옆이나 이런 데 붙여놓는다. 그러면 이제 소파가 약간 울리는 거를 느낄 수가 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게 마샬 앱이 있는데 은색 앱이랑 금색 앱이 있거든요. 근데 금색 앱을 다운로드 받으셔야 이 두 개가 pairing이 되더라고요. 이거를 pairing 해두고 Heston 60이랑 서브 200에 볼륨을 다 각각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컨텐츠마다 최적의 느낌을 한번 이렇게 맞춰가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보시면 여기 music mode가 있고 movie mode가 있고 night mode, 그리고 voice mode 이런 것들이 있어요. Night mode가 있어요. 그래서 볼륨을 좀 줄여줘도 이 저역에 받쳐주기 때문에 소리의 풍성함이 유지가 되고요.
Me up and all I want you in my arms, let me hold you.
뭔가 이렇게 좀 더 공간감 느낌이 있고
Let go again like I did.
night 하면 조금 줄여주는 느낌, 좀 더 treble이 뭔가 boost되는 느낌. 근데 이렇게 보면 night mode 말고는 다른 모드별로 엄청나게 막 차이가 큰 그런 세팅은 아닌 것 같아요.
H60이 소리가 선명하긴 하지만 엄청 풍성하고 뭐 저역이 좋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얘를 쓰면은 좀 부족한 부분이 보완이 된다라는 느낌이기보다는 얘가 있어야 소리가 완성된다는 느낌이 조금 더 강했던 것 같아요. 특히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이 서브 200은 반드시 <laughs> 필요한 거더라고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스펙만 이렇게 줄줄줄줄 하는 것보다 같이 청음을 해보면 좋잖아요. 소리로 유명한 영화 음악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wanna be my lover, you gotta get with my friends.
어떠셨어요? <laughs> 눈물이 줄줄 나나요? 네. 그냥 Heston 60만 듣는 거랑 서브 200이랑 같이 듣는 거랑 완전 다르죠? 그냥 다른 거 아니에요, 그냥? 그래서 이 서브우퍼로 써본 사람들은 그냥 사운드바만으로는 만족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생각했을 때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카페 같은 데서도 마샬 스피커들은 다 뭐 종류가 여러 개지만 인테리어템으로 많이 쓰잖아요. 뭐 헤드폰도 그렇고 이 사운드바도 예뻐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거실 인테리어를 얘가 담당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사이즈 작은 거 대비는 뭐 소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5.1 채널에 돌비 애트모스 이렇게 소리가 또 나오기 때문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나은 그런 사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스트리밍하거나 블루투스 연결하거나 이런 것들이 편해서 꼭 TV 사운드바 아니고 그냥 스피커로만 쓰기에도 굉장히 좀 간편한 점도 장점이에요. 하지만 아쉬운 점 뭐냐면 이 H60 하나만으로는 소리가 아쉬워요. 저역의 한계가 확실히 느껴지고 소리를 이렇게 좀 듣다 보면은 아, 여기서 조금만 더 이렇게 쳐줬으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이렇게 내려가줬으면 좋겠는데 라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거는 200이랑 같이 써야 된다. 하지만 이 서브 200 같은 경우에 가격이 70만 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이게 필수품이 아니고 서브로 드리는 건데 70이 넘는 거는 조금 가격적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delay는 이렇게 한 2, 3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리모컨이 없어요. 스마트폰으로 아무리 이걸 컨트롤하기가 쉽다고 하더라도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리모컨이 있는 게 편리할 때가 있는데 그런 부분 좀 아쉽고, 역시나 앱 한국어 지원하지 않는 거는 빨리 한국어 패치 해주세요. 상황별로 어떤 분들이 쓰시면 좋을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원룸이나 오피스텔이다, 아니면 조금 층간소음에 취약한 그런 주거 형태다라고 하시면 사실 우퍼는 잘 못 쓰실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사운드바 하나만 쓰시는 걸 더 추천을 드려요. 요즘에 사실 이제 TV 스피커들도 굉장히 잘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사운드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조금 다르거든요. 그리고 일반적인 뭐 한 30평대 아파트 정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실 상황에 따라서는 서브우퍼를 조금씩 해주시는 게 진짜 몰입감 있는 뭐 음악 감상이라든가 영화 감상을 훨씬 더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난 넷플릭스, 뭐 디즈니 플러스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한다, 일주일에 한 번 정말 영화에 몰입하는 게 나의 행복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약간 서브우퍼를 작게라도 좀 틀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서 이 시청 거리가 꽤 넓다, 그러니까 집이 진짜 크다, 아니면 뭐 복층이다, 주택이다, 상업 공간이다, 그러면 무조건 두 개 같이 가셔야 됩니다. 왜냐면 H60 하나만으로는 사실은 소리를 가득 채우기엔 출력도 그렇고 저음도 그렇고 좀 부족해요. 그런 경우에 사실 저는 H60보다는 H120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고요. H120이랑 200이랑 함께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그 정도는 돼야 이제 소리를 좀 꽉 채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이 공간에서도 저희 딱 여기만 잘라서 보면은 이 정도도 괜찮은데 전체로 놓고 봤을 때는 약간 출력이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는 100평이니까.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이 Heston60 그리고 Heston sub 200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 하나 또 따로 이렇게 가정용으로 쓰시기에 괜찮은 사운드바와 서브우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또 연말이라서 음악 듣고 영화 볼 일 되게 많잖아요. 좋은 스피커와 함께 즐거운 연말연시 되시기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